네, 소다팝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갑니다. 하나, 진짜 너무 멋져. 하나, 둘, 셋, 보스입니다. 강렬한 매력을 보여줄 조우진 배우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시선 왼쪽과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자, 또 부케 순태를 위해서 저희가 소품을 준비했는데요. 국자를 든, 예, 조우진 씨 한번 멋진 요리, 좋은데요. 오른쪽 정면 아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정경호 배우를 모십니다. 보스에서 스트리트 탱고 파이터 강표로 변신했습니다. 정말 장르를 불문하고 엄청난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는 배우죠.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우리 강표에게는 빨리 이 탱고가 느껴지는, 탱고의 향이 느껴지는 장미를 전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마음껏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쪽 정면을 봐주시고요. 우리 경호 씨 실례가 안 된다면 춤선 한번 살짝 보여주시겠어요? 한번 살짝 뻗어주시겠어요? 그렇지요. 네. 아, 좋습니다. 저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박지환 배우를 모십니다. 보스에서 나 혼자 보스, 우리 판호 역할을 맡았는데요. 영화와 시리즈를 넘나들면서 대체 불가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박지환 배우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손하트가 나왔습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왼쪽과 오른쪽을 골고루 봐주시고요. 자, 우리 판호가 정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가스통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laughs> 자, 왼쪽부터. 정말 가까이 가기가 정말, 예, 힘든 캐릭터인 건 맞네요. 네, 오른쪽.
아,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이규형 배우를 모십니다. 보스에서 예, 전지적 언더커버 시점의 태규 역을 맡았는데요. 정말 올라운더로 다양한 매력을 선보여주는 배우죠. 왼쪽부터 봐주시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캐와 부캐가 굉장히 혼재되어 있는데요. 본캐 경찰이고요. 부캐도 굉장히 열심히 배달을 하고 있는, 네, 우리의 언더커버. 한번 가볼까요? 네. 제가 요거 살짝 빼드릴게요. 네. 네. 정면, 오른쪽, 그리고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신속 배달 미미루의 우리의 태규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규형 씨, 그거 스텝에게 좀 전달해 주시고요. 자리에 계시고, 자, 40대 사자 보이즈를 모셔볼까요? 자, 보스의 주역 배우분들, 예, 본캐와 부캐를 완벽하게 소화해낸 네 분. 일단 저희가 좀, 예, 노멀하게 먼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자, 이제 사자 보이즈 발음도 안 되네. 자, 우리 보스 속 네 분의 주역분들 40, 네, 소다팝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갑니다. 하나, 진짜 너무 멋지. 바꿔서 규형 씨 쪽으로도 반대로, 그렇죠? 왜냐면 또 반대쪽이, 네. 시선 앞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욕심이 생겨서 그러는데 욕심 한번 내볼게요. 거기 포즈에 보면 음악이 짠 나오면 각자 짠 이런 포즈 있어요. 네 분이 서서 각각 멋있는 포즈를 해주시는 거예요. 네, 가볼게요. 같이 서서. 자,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칠게요. 굉장히 몸을 많이 꺾어주셔야 돼요. 자, 몸 많이 이제 꺾이고 뭐 이렇게 하고 이런 포즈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한 번만 더 갈게요. 반대쪽으로. 한 번만 더. 왜 스트레칭을 반대쪽도 해줘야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보스입니다. 완벽합니다. 와우. 자, 저희 네 소품이 또 있죠. 각각 소품을 들고 본인의 소품을 들고 촬영하겠습니다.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가시죠. 정면입니다.
조금만 더 밀착해서, 네, 좋습니다. 한 화면에 나와. 시선 왼쪽입니다. 살짝 왼쪽, 중앙에서 살짝 왼쪽. 다음 마지막 중앙을 봐주시고요. 박지환 씨 그거 괜찮으시면 어깨 한 번만 매주시겠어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소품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전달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라이창감. 네, 조금만 더 밀착해 주시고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네, 아니, 그건 소다팝이고요. <laughs> 네네. 네. 늦게 배운 소다팝이 무섭다고. 네네. 자, 보스 좀 뭔가 이렇게 좀 멋진 포즈 한번 가볼게요. 중후한 포즈 가봅니다. 자, 정면 봐주시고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보스 파이팅! 시선만 살짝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아래쪽. 자, 저희 현수막이 마지막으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현수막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올 추석 웃기는 놈이 보. <laughs> 시선 오른쪽 살짝 봐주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보시고 제가 보스 하면 네, 다 같이 파이팅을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파이팅! 네, 올 추석 웃기는 놈이 보스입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이제 무대 옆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인사하시겠어요? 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네.